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즐거운 게임. 아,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. 크게 스윙합니다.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
야, 그런, 그런 발언도 내 금지라고 했잖아. 안 돼. 나랑 게임하는 사람한테도 웬만하면 그 안 좋은 쪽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.
아, 공을 놓치는군요. 실책입니다.
그리고 요즘에 십자가 뭐 비밀이야. 다 아는 건데.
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. 스윙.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
아, 볼인데.
일 루 아웃입니다.
어, 패치 됐어요. 아싸, 바람 일당 이득이다.
정확히 맞았습니다.
아, 뭐야, 이 미친놈이.
이 타구는 그대로 홈런입니다.
야, 이 박종훈, 씨. 야, 이걸 넘긴다고? 와, 미쳤네. 오지게 땡겼네. 야, 이건 아니다. 씨.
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
와, 진짜 두 번, 두 번 갑분싸 나올 뻔했네. 아니, 저걸 저렇게 땡겨가지고, 씨, 넘기네.
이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. 스트라이크. 일 루로 송구. 아, 세이프! 저공의 스윙을 하는군요.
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 어, 대단한 수비를 보여주는군요.
아, 전주로라서 죽었다.
늘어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입니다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입니다. 뛰어 올랐습니다.
아, 잡네.
잡아냅니다. 좋은 수비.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
공격전은 안 써요 지금.
일루로서 아웃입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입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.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. 스트라이크. 아웃됩니다.
아씨, 안타를 못 치는데?
쫓겨나갑니다. 이 타구는 살짝 빠져나가면서 파울입니다.
가라! 야, 이씨! 야, 어떻게 더 잘 쳐, 이 미친.
타자 어깨가 조금 늦게 나왔으면 홈런이 될 타구였네요. 이 파울 상당히 아쉽네요.
야, 씨, 그게 안 가? 아,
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
진짜 개잘 친 것 같은데. 요즘에 저런, 저렇게 나와도 가끔 홈런 나오던데.
잘 잡았습니다. 수비수가 정말 동물적인 감각으로 점프해서 잡아냅니다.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. 스윙입니다.
아, 욕이라뇨. 저는 클린한 방송을 추구합니다.
볼이 너무 빠집니다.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.
아, 근데 너무 아깝다, 씨.
아웃됩니다.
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.
주자 없을 때 시프트는 잘 상대를 안 해봐서 그냥 쳐도 되나?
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 지금은 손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볼이군요. 아웃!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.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
나이스.
타자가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 오, 이걸 잡는군요.
아씨, 파울이야.
좋은 수비입니다. 주자 스타트 끊습니다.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.
아헤이.
점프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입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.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.
네, 호잉이 레어밖에 없기 때문에.
수비수가 안전하게 잡...
제발. 와, 씨. 시프트에 다 걸리네.
스트라이크입니다. 아웃, 아웃, 아웃 됩니다. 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 아웃입니다. 아웃.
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
호이!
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
바람 좋다.
맞춘 타구 쭉 뻗어갑니다.
야스! 이용규.
홈런!
파워가 약하지만 바람이 있기 때문에.
아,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.
아, 이걸 왜 못 쳐? 아, 이거를 바람 구 미터인데 못 넘기네. 그거 빈집 쳤을 때 안타 확률 십오 퍼센트 증가해요.
늘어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입니다. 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
존나, 야씨.
세이프, 세이프입니다.
야, 오늘 왜 이렇게 어그로가 많어. 자, 이제 그, 그만. 내가 아까 그렇게 얘기했잖아. 안 좋은 얘기 하지 말자고. 그만이에요.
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잘 잡아냈습니다.
아, 이걸 동점 만드는 건 아쉬운데. 하이! 야, 이 송지마, 이씨. 홈런 언제 칠 거야?
원바운드성 볼에 배트가 나갑니다. 완전히 빠지는 공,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. 살짝 빠졌나요? 볼입니다.
나이스. 이번 위기만 좀 잘 넘기자. 투수 교체하더라도.
볼이 너무 빠집니다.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.
좀 바꾸기엔 아쉬운 체력이긴 한데. 그럼 바꾸지 마. 아, 그럼 바꾸지 마.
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. 스트라이크.
아쉬울 때는 안 바꾸는 거지. 아직 전준호 정도까지는 상대할 수 있다.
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입니다.
아이씨, 상대하지 말걸.
이 루로 길게.
큰일 났는데 이러면.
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입니다.
자지. 아, 이거 윽박하다가는 쳐맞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래도 감독님으로 갑니다.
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입니다.
은범이 투심 없어 아직.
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입니다.
그래서 바로 꽂을게요. 투쓰리 갔다가 망할 수도 있어. 아씨!
이 루 공
어, 이걸 뛰신다고요? 일로 와! 일로 오시라고요?
아웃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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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
오케이. 아, 일단 다행이다. 망할 뻔했죠.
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. 볼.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자, 과감하게 찌르는 척하면서 도망가기.
안 참았죠. 볼입니다.
그러면서 한 번 더 찌르면 위험할 테니까 여기.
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 스트라이크입니다.
그러면서 몸쪽에. 아, 이게 다이, 아, 잡았다. 아, 씨.
어, 대단한 수비를 보여주는
아, 오랜만에 해가지고. 나 이거 지면은, 아, 이거, 씨, 이걸 못 치는 건 아니지.
타자 칩니다. 스트라이크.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. 스트라이크.
아, 씨, 쳤어야 되는데. 아, 이거는, 뭐야. 레벨로 쳐서 그런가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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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죠.
타자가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.
아,
스윙.
못 잡는다. 이거 박재홍이기 때문에 뜁니다. 자, 이거는 판단 좋았어요. 박재홍 눈 속에다가, 아, 오케이! 박재홍이니까! 박재홍이면 뛰어야죠. 눈 속.
아, 세이프!
오케이. 역시 주루 베이스 하나 더 가냐 마냐가 야구의 승부의 갈림길입니다.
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
감사합니다. 졌냐?
아, 이걸 잡아내는군요. 멋진.
아, 근데 바람이, 바람이 너무 무서워. 전판 졌어.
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입니다.
아, 근데 한용덕이 뭐 던질 게 없어. 부투 강화밖에. 진짜 레알. 아씨,
이 루로 송구.
어떡하지? 아, 이거 근데 진짜 이게 쓸 때마다 느끼는데 나쁜 건 아닌데 던질 게 마땅히 없어. 이거는 송, 송지만으로 잡아야 돼.
이 루로 길게.
아씨, 잠깐, 아, 잠깐 타임.
배트가 너무 늦었군요. 스윙입니다.
아, 근데 팔각도, 아, 팔각도 하면은 부, 좀 포심하고 부트 던질 수 있어서 좋긴 한데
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.
하려면 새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특폼 나오면 또 포크 강화 해야 되니까 어차피.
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.
팔각도는 따로 새로 하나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포크 강화를 없애는 거는 아, 아닌 것 같고.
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입니다.
어, 네, 끝나, 끝나고 읽어볼게. 대충 알겠어. 아이씨! 안 돼. 욕하면 클린한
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. 볼.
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욕을 하지 않습니다.
볼이 너무 빠집니다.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.
아, 씨. 광진이 쓰레기 같은 놈이 이거, 이거 뭐, 어? 자밥 놈이 이거 뭐 이렇게 커트를 쳐대 이거. 민재 형한테 혼나야겠다 나. 자밥 같은 게 이거.
수비수가 미끄러지듯이
아씨, 커트를 몇 개 하는 거야.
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. 볼입니다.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. 스윙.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. 볼. 그냥 보내나요? 스트라이크.
아씨.
내가 언제 욕을 했나요? 아, 저 욕을 하지 않아, 아, 않아요?
어, 대단한 수비를 보여주는군요.
글쎄, 일, 일, 그, 새로운 연도 덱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?
늘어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입니다.
오늘 오랜만에 켜서 오랜만에, 오랜만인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.
스트라이크입니다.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.
야, 씨, 더럽게 안 가요.
수비수가 안전하게
자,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구름라인 정말 좋거든요. 근데 이, 이걸 쓴다고 해서 무조건 막는 건 아니야. 진짜 구름라인은 미쳤어 이거. 뭐 나중에는 송진우 바꿀 거긴 한데 이 미친 라인으로 무조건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, 또 상대가 잘 치면 어차피 또 넘어가니까 바람도 좋고.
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공 반개차로 볼입니다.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.
아씨, 존나 무섭다.
볼입니다.
제발. 아! 제발 펜스 펜스.
수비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, 안타입니다.
아, 이걸 어떡하지? 잠깐, 집중. 아니야, 여기까지는 가자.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 은밤이 형을 믿어.
일 루사 처리.
붐! 붐, 붐붐이 형을 믿자.
아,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. 볼입니다. 타자가 오늘 공을 잘 보는데요. 볼입니다.
쓰리볼 가면 위험한데? 바꿔? 바꿔. 진우 형! 아! 점수 내야 된다.
빈지! 나이스.
세이프, 세이프, 세이프.
아,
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 네, 공공연대.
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주자 스타트 끊습니다. 아, 아웃됩니다.
아, 일 점만 더 내면 그래도 할만한데.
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났나요?
아, 못 잡는다! 나이스!
사이에 떨어지는 안타, 안타입니다.
시프트라 못 잡았다.
삼루로 길게.
아, 나 얼마 전에 그 게임하고 왔다. 잡았다, 이거.
아, 이걸 잡아내는
이거 끝나고 얘기할게. 추억의 짱깨뽀 게임하고 왔어. 그거 돈, 돈 먹고 돈 먹게 하는 거.
아웃됩니다.
아마 카, 카디님 연, 나이 때는 모를 수 있어.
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
짱깨뽀에서 이기면은 막 룰렛 돌아가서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뭐 칠 나오면 칠백 원 주고 그런 거 있어요.
수비수가 안
수고하셨습니다.